Revit 이천이십육, 무엇이 달라졌을까요? 건축 설계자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줄 지형 관련 신기능 세 가지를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드디어 subdivision에서 마이너스 깊이를 지원합니다. 이제는 지형의 특정 부분을 아래로 파내는 것처럼 표현할 수 있어 지형 모델링이 훨씬 자연스럽고 정확해졌습니다. 두 번째는 subdivision을 별도의 하위 카테고리로 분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가시성 그래픽 설정이나 일람표에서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여 각 영역별 면적이나 재료 정보를 일람표로 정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는 Toposolid와 바닥, 지붕 사이에서 라인과 포인트를 자유롭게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모델 간 데이터 흐름이 훨씬 유연해졌고 복잡한 지형 경계 입력을 반복하지 않아도 됩니다. Revit 이천이십육의 Toposolid는 단순한 지형 표현을 넘어 설계, 분석, 문서화까지 완성도 높은 지형 모델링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. 앞으로의 프로젝트에서 꼭 활용해보세요.